안녕하세요, 디어입니다. 오늘은 예쁜 꽃 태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코바늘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육 호 코바늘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가위 두 바늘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털실은 오늘 제가 얇은 거와 조금 굵은 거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를 사용을 했는데요. 어, 한 가지 사이즈의 굵기로 그냥 제작을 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제가 메인 색깔로 썼던 실, 요 실이 삼 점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코바늘 쓸 수 있는 굵기인데요. 조금 굵은 느낌이 나는 그런 녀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얇은 요 녀석, 요게 삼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써 있는데요. 보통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도 사용할 수 있는 약간 얇은 듯한 느낌의 실이 되겠습니다. 둘 다 백 퍼센트 코튼 재질로 준비했는데요. 재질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 그 느낌에 따라서 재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얇은 실을 가지고서 태슬에 솔이 되는 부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이렇게 실을 판에다 감아서 한 번에 잘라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다른 방식 보여드릴 건데요. 만약에 간단하게 이렇게 판에다가 작업을 하실 분들은 어, 십오 센티미터짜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박스를 가져다가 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아주는 횟수는요, 어, 얇은 거는 삼십오 가닥에서 그 다음부터는 사십 가닥, 사십오 가닥, 오십 가닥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시는 굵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방식은, 어, 이런 방식도 있다 하고 보여드릴 거예요. 자, 줄자로 센티미터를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판넬이 십오였죠. 요거 이렇게 하실 분들은 삼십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이 가닥이 반으로 접혔을 때 그게 태슬 길이가 되기 때문에, 어, 그거 생각하시면은 얼마든지 원하시는 길이를 선택하셔도 되겠죠. 자, 실을 이렇게 가져다가 가위로 삼십 센티미터 부분을 잘라주세요. 자, 또 가져다가 삼십 센티미터 부분 잘라주세요. 자, 이 과정을 반복하셔서, 어, 마찬가지입니다. 얇은 태슬은 뭐 서른다섯, 어, 다음 사십 가닥, 다음 사십오 가닥, 오십 가닥, 오십오 가닥. 자, 요 태슬이 반을 딱 접었을 때 굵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굵기를, 어, 원하시는 굵기에 따라서 몇 가닥 할 건지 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오늘 사십오 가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센티미터 마흔다섯 개의 가닥을 완성을 했습니다. 잠깐 옆에 이렇게 놓으시고, 자, 이렇게 가닥을 하나 잘라서 이렇게 세로로 놔주세요. 그리고 요 녀석들을 잘 잡아서 중간에다가 놔주세요. 자, 중간 지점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놓으시고 중간 지점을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꽉 묶어주시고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셔서 이제 이 녀석들을, 머리카락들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모양이 예쁘게 나오도록. 이쪽 모양이요, 동글동글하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예쁘게 정리가 잘 되면요, 한쪽에 잠시 두세요. 자, 이제 메인실을 가져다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세요. 나중에 꼬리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남겨주시고 매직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바늘 넣어서 줄 감아 빼고 사슬 하나. 자, 매직링 안으로 짧은뜨기 하나, 사슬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사슬을 예쁘게 뜨셔야지 고리가 잘 나오겠습니다.
자, 사슬 열 개 밑에 짧은뜨기 이렇게 보시면은 줄 하나, 두 개 있어요. 여기다가 코바늘 통과해 주세요. 자, 이렇게 두 줄 통과해서 그대로 줄 감아 빼고 빼뜨기. 자, 다시 한번 짧은뜨기 하나, 사슬 이번에는 열두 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뜨셔서 열두 개 밑에 여기 짧은뜨기 했던 곳 앞에 하나, 둘, 요 밑으로 코바늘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 자, 다시 한번 짧은뜨기 하나, 사슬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자, 사슬 열두 개 밑에 자, 짧은뜨기 자리 빼뜨기. 자, 짧은뜨기 하나, 이번에는 사슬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사슬 열 개 밑에 자, 짧은뜨기 자리에 앞에 두 줄 걸어서 빼뜨기. 자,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이 부분들이 지금 꽃잎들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짧은뜨기 하나. 자, 지금 뜰 부분이 이제 요 고리 부분, 손잡이 부분, 걸어주는 부분, 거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돼요. 짝수, 홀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스물다섯 개 떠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개 저는 떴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랑 똑같아요. 짧은뜨기 자리 앞에 두 줄 걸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꼬리줄을 잡아 당겨주세요. 꽉 당겨주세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여기 부분 보이시죠? 여기다 밑에다 사슬 넣어서, 아, 코바늘 넣어서 자, 두 줄 밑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첫 코 자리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줄을 쭉 당겨서 이제 끊어주시면 돼요. 이제 그대로 쭉 뽑아서 줄을 빼주시고 돗바늘 연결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돗바늘을 연결하셨으면 <clears throat> 우리가 방금, 어, 죄송합니다. 목이 갑자기 아파서. 자, 여기 방금 빼뜨기 해준 자리 바로 그 자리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쭉 들어가요. 자, 그리고 나서 뒤로 뒤집어 주세요. 자, 이렇게 고리가 이쪽에 오도록 이렇게 잡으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한쪽에 날개 두 개, 한쪽에 날개 두 개. 그래서 이 중앙으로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통과하셔도 상관없고 밑에 쪽 중앙으로 나오시면 돼요. 어, 저는 여기 중앙 요 부분으로, 가장 중앙에 있는 요 부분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리의 바로 반대편 부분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한 쪽으로 통과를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통과해주고, 자, 밑에 쪽으로, 중앙 밑에 쪽으로, 자, 근처로 왔어요. 그래서 저는 요 가운데로, 자, 앞부분 가장 중앙 가운데로 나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그 전에 남겨놨던, 시작할 때 남겨놨던 꼬리줄 있죠? 이것도 이렇게 잡아서 같은 자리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한 번에 내려오셔도 상관없어요. 쭉 내려와서 자, 똑같은 자리, 똑같은 자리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꼬리줄들이 이렇게 중간 밑으로 왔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요 밑에는 매듭 이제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요 제가 샘플로 만든 거는 한 번, 두 번 묶었어요. 어, 이렇게 하면 좀 길쭉한 느낌의 태슬이 나오는 거고요. 한 번만 묶으시면은 자, 요 태슬이 이렇게 오겠죠? 조금 적당한 길이의 어, 태슬이 되겠습니다. 더 짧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매듭 바로 여기서 묶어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요 부분 제가 원하는 부분에다 묶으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 쪽에다가 하나를 묶어주도록 할게요. 자, 매듭 묶으실 때는 두 줄 다 그냥 이렇게 같이 잡으시고 한 바퀴 돌려서, 자, 이렇게 돌려서 저 뒤로 돌릴게요. 앞으로 돌려도 되고 뒤로 돌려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뒤로 돌려서 앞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짧은 태슬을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원하시는 부위에다가 매듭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당기시면서. 저는 음, 네, 비슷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져줬습니다. 자, 요 매듭을요 너무 꽉 당기지 마세요. 살짝 그냥 매, 이렇게 모양이, 매듭 모양이 남을 정도로 이렇게 매듭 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꼬리줄이 길이가 다른데요. 같은 길이로 한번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 두 녀석을요, 같이 돗바늘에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까 만들어뒀던 요 태슬 솔에 중앙으로 이렇게 찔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찔러 넣으신 다음에 안쪽에서 한번 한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두 가닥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냥 일반 매듭이에요. 자, 한번 이렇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카락 정리. 자, 요거 만약에 길게 하시면 여기까지 내려서 그냥 포인트로 남겨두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얘가 지금 그렇게 긴 편이 아니라서 잘라줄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머리카락 정리를 저는 좀 더 잘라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삐져나오면 안 예쁘니까 이렇게 바짝 자를 경우에는 두 번 묶어서 잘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 위치에다가 끈을 묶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다 아무데나 묶으셔도 돼요. 자, 끈을 하나 가져다가 조금 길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고리 하나 만들어주세요. 자, 고리가 밑에 쪽으로 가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원하시는 위치 부분 살짝 밑에 손가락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긴 줄, 긴 줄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치 긴 줄로 너무 많이 돌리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겉에다가 사슬 모양 내주기 때문에 적당히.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세 번 정도만 돌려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고리 만들어졌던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어, 코바늘로 쭉 빼주시면 돼요. 손가락으로 빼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빼주셨으면은 이 실을 꽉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나머지 실들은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아니면 중간으로 돗바늘 연결해서 자, 중간 쪽으로 밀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묶였어요. 이번에는 요 겉을 둘러주는 사슬을 떠줄 건데요. 널쩍한 느낌이 좋으시면은 두 줄 겹쳐서 뜨시면 되고요. 어, 얇은 느낌이 좋으시면 한 줄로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리를 먼저 잡고 사슬 여섯 개 떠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고 나서 그대로 줄 감아 빼주고 그대로 줄 뽑으시면 돼요. 이렇게 빼셔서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선 뽑으셔서 돗바늘을 연결해 주세요.
자, 여기가 앞부분이죠? 앞부분에 자, 사슬이 고르게 예쁘게 나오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뒤쪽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중앙 부분, 자, 중앙 부분으로 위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한번 들어가 주시고, 자, 이쪽 시작한 부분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 중앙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두 개가 끝에 끝에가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달려있는 요 부분 어떻게 하냐, 요거를 이제 자, 중앙으로, 자, 저 태슬 안쪽에 자, 중앙 부분으로 넣어서 밑으로 빼주세요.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녀석도 꼬리를 잡아서 자, 안쪽에 우리가 잡아줬던 선 라인이 있죠. 거기 안으로 이렇게 꼭 덧바늘을 넣어서 중앙으로 밑으로 빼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슬이 살짝 당겨졌네요. 사슬을 고르게 뜨셔야지 예쁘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자, 머리 예쁘게 정리하셔서 <laughs> 머리란다 자꾸. <laughs> 자, 이거를 조금 빗어주시면 좋아요. 자르기 전에. 자, 고르게 예쁘게 일렬로 잘 빗어주시고 끝에 쪽을 가지런하게 모으시고 잘라주세요. 제가 가위가 이제 다 죽었어요. 애들이 들지가 않아. <laughs> 드는 가위가 하나도 없어.
자, 끝에 머리카락들을 예쁘게 일렬로 잘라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슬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자, 여기다가 예쁜 장식 하나 이렇게 가운데 딱 들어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완성도가 높아지겠죠. 자, 여기 보시면요, 제 거 요거는 크리스마스 장식 소품 막 그때 만들고 나서 남은 거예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글루 붙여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예쁜 거 보석 장식, 뭐 비주 장식 많이 팔아요. 그런 거 하나 준비하셨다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태슬을 만드시고 나면은 이 중앙에다 이렇게 연결하시거나 글루 해주시면은 어, 예쁘게 아주 높은 퀄리티의 태슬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뜨실 때 포인트는 사슬을 너무 타이트하게 뜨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어, 빼뜨기는 물론 타이트하셔도 상관없는데 요 사슬을 타이트하게 하시면은 얘들이 이렇게 꼬부라들어요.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사슬을 뜨실 때는 균일하게 조금, 어, 느슨하게 여유롭게 뜨셔서, 어, 예쁘게 모양을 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여기 길이 조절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그냥 이렇게 바로 돗바늘로 요 안에다 넣어주면은, 자, 크기가 또 줄어들겠죠. 한 번 더. 자, 요것도 굉장히 깜찍해요. 이렇게 만드셔도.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태슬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어, 손톱이, 손이, 손톱이, 어, 얼룩덜룩한데요. 이게 때가 아니고요. 저 손 되게 깨끗이 씻고 촬영해요. 음, 때가 아니고 그 잉크가 엊그저께 그 볼펜 잉크가 깨졌는데요. 볼펜이 깨졌어요. 볼펜이 깨져서 그걸 막 치우고 나니까 온 손에 다 그 새카만 잉크가 다 묻었더라고요. 이게 아무리 아무리 씻어도 <laughs> 완벽하게 지금 지워지지가 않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원래 태슬 만들 좀 깔끔한 손으로 해야 되는데. <laughs> 자, 오늘 <laughs> 여기까지 수다 떨어서 죄송해요. 오늘 여기까지 태슬 만드는 방법 알아봤고요. 어, 새로운 방법으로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보통 이렇게 빡빡빡빡 감아가지고 후딱후딱 자르고 해서 제가 태슬을 굉장히 좀 대충 <laughs> 만드는 스타일인데, 어, 오늘은 한번 업그레이드를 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드시고요. 다음번에 요 예쁜 태슬 달아서 가방, 귀여운 깜찍한 가방 하나 나올 거예요. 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였습니다. 해피크로켓 안녕.